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1경제독립TV입니다. 자, 2023년 1월 은행에 통장 한 개라도 있다면 이 네 가지 사항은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는데요. 자칫 잘못하면 보이스피싱을 당할 뿐만 아니라 내가 보이스피싱범으로 몰릴 수도 있습니다. 통장도 싹 지급정지가 되고 2, 3개월 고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얼마 전 15만원 A씨 계좌에 잘못 들어온 거 인출했다가 보이스피싱범 공모범으로 몰려서 낭패를 당한 사례가 나왔는데요. 누구나 당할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내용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점 이해해 주시고 먼저 이 엑기스 네 가지 반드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통장 협박 당한 계좌가 정지된 경우 해제할 수 있는 네 가지 방법인데요. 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여러분 계좌에 15만원, 20만원 출처도 모르는 돈이 보이스피싱범으로부터 입금이 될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여러분은 통장 협박범으로 물리는 거죠. 자, 이럴 경우에 첫 번째, 이의제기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두 번째, 금융감독원 또는 수사기관, 그러니까 경찰서죠. 계좌가 사기 이용 계좌가 아니라고 인정하는 경우. 또 세 번째, 피해자와 명의인 간 합의. 말이 어렵습니다. 자, 피해자라는 거는 여러분이고, 또 명의인 간 합의, 그러니까 그 송금을 한 계좌주와 그러니까 여러분 이 두 분이 이제 합의하는 경우. 자, 네 번째, 유선 지급 정지 후 3영업일 그리고 14일 이내에 피해 구제 신청서가 접수되지 않은 경우. 자, 이런 경우에는 한 뭐 2달 정도 최장 소요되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구제하는 방법이 있는데, 다 이게 여러분 통장에 15만원, 20만원 잘못 송금이 되었을 때, 그러니까 고의적으로 보이스피싱범이 여러분 계좌로 송금을 하고 여러분을 통장 협박범으로 몰아가는 겁니다. 자, 이런 경우에 구제할 수 있는 방법 네 가지인데요. 제가 상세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매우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은행원조차 잘 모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씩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15만원 내 통장에 잘못 입금됐다. 그리고 나도 모르게 본의 아니게 인출해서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무의식 중에 의도적이지 않게 인출해서 쓰는 경우가 있죠. 일일이 통장 거래를 확인하는 경우는 드무니까요. 이럴 경우에 자칫 잘못하면 낭패를 당할 수가 있는데요. 이게 바로 신종 피싱, 통장 협박 사기를 당하는 건데 꼼짝없이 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실제 피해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A씨는 최근 자신이 이용하는 은행에서 전기통신금융사기 이용 계좌로 신고 접수돼서 모든 통장이 지급정지됐다는 안내 문자를 받았는데, 처음에는 보이스피싱 문자겠거니 했던 A씨, 그런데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 은행에 방문해서 계좌를 확인해 보니 모르는 사람으로부터 15만 원이 입금돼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은행 고객센터로 전화해 보니 답변이 더 황당스러웠습니다. 자, A씨 계좌로 보이스피싱 피해자의 돈이 송금됐습니다. 보이스피싱에 이용된 계좌는 피해자가 신고하면 은행에서 즉시 지급정지가 가능한데요. 이 계좌뿐 아니라 내일 아침이 되면 다른 은행 계좌들도 비대면 거래가 정지될 예정입니다. 자, 이런 경우를 당하면 정말 황당하겠죠. 나도 모르는 돈이 들어와서 내 모든 계좌가 지급정지가 된다면 송금도 할 수 없고 돈도 찾을 수 없고 사업을 하시는 분이라면 정말 애로사항이 발생하는데요. 자, 이런 경우 A씨 전혀 알지는 못하는 돈이라고 항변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지급정지를 풀 수 있는 방법을 문의해도 상담사로부터 안타깝지만 도울 방법이 없다. 자, 이런 말을 들으면 정말 멘붕이 될 텐데요. 자, 그리고는 이제 계좌 정지에 발만 동동 구르던 A씨는 텔레그램 메신저를 통해서 그 연결된 사기범으로부터 150만 원을 주면 지급정지를 풀어주겠다는 제안을 받고 바로 경찰에 신고했는데요. 자, 이렇게 바로 경찰에 신고하는 건 잘한 행동입니다. 자, 최근 한 인터넷 카페에서 올라와 화제가 됐던 사기 피해 사례인데요. 이렇게 피해자들에게는 그야말로 마른 하늘의 날벼락 같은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는데, 자, 언제든지 나도 당할 수 있다는 우려, 그리고 사기에 대처할 방법이 현재로서는 뚜렷하게 없다는 점, 그러니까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점이 문제인데요. 조만간 금융당국에서 여기에 대한 보완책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신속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개인이 할 수 있는 게 없구만, 뭐 타켓이 되면 어쩔 수 없이 당하는 거네, 이런 SNS에 억울한 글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당장 또 몇십만 원도 빌리지 못하는 경우에는 해결 방법이 없다, 이런 그 SNS 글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하나하나 꼼꼼히 따져보겠습니다. 자, 통협 사기, 정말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는 범죄일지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먼저 송금인과 수령인 합의 시에는 바로 지급정지 해제가 가능한데요. 자, 그러니까 황당하게 통장에 돈이 들어왔을 경우에는 무조건 해당 은행에, 내가 거래하는 은행에 신고부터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경찰서에도 바로 신고하시는 게 가장 좋다는 것 먼저 체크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신고를 하면 은행에서는 착오 송금된 계좌를 역추적해서 송금한 사람하고 연락을 하겠죠. 그래서 나도 보이스피싱을 당했다, 이렇게 되면 결국은 이제 억울한 거니까 지금 이렇게 통협 피해자 합의를 통해서 지급정지 해제가 가능한데, 이거를 중개하는 게 바로 은행이니까 믿고 할 수가 있겠죠. 이 방법이 있습니다. 통협 피해자가 대응할 수 있는 방법 중에 가장 빠르고 좋은 방법이 은행의 중재하에 이처럼 송금인과 수령인이 합의하는 방법이 가장 빠릅니다. 자, 빠르면 하루만 해도 지급정지를 해제할 수 있다는 게 금융권의 설명인데요. 이렇게 은행에 중재 역할을 맡겨서 양측 간 합의를 통해서 가장 빠르게 해제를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1, 2, 3번 제가 번호를 매겨놨는데요. 자, 수상한 돈이 입금됐다면 우선 해당 은행으로 전화를 걸어 문의를 하시고요. 그리고 모르는 사람 돈이 입금됐는데 실수로 잘못 송금됐거나 보이스피싱 범죄 수익금일지도 몰라서 문의한다. 이렇게 은행의 담당자를 얘기를 하면 전문 담당자를 연결해 주는 거죠. 그래서 해결을 하게 되는데요. 지금 현재 은행에는 이렇게 금융사기 방지 조치를 해야 하기 때문에 관련 담당자가 정해져 있다는 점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담당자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하면 은행은 송금자에게도 연락을 취해서 입금 경위를 이제 조사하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이제 조사를 해서 은행이 양측 간 합의를 권유합니다. 그래서 보이스피싱을 당해서 착오 송금할 수도 있죠. 보이스피싱범이 원격으로 그렇게 송금을 조종할 수도 있으니까, 자, 이런 경우와 또 착오로 잘못 보냈을 경우에 그 송금 의뢰인 잘못 받은 통역 피해자 간에 이제 합의가 될 수 있겠죠. 왜냐면 은행에서도 잘못된 송금이니까 이걸 확인하고 이제 손해 피해자를 방지하기 위해서 풀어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최종 합의를 위해 은행은 송금자에게 계좌 지급 정지를 풀 수 있는 피해 구제 취소 신청서를 또 수령인에게는 입금된 돈을 보이스피싱 피해자인 송금자에게 반환하겠다는 자금 반환 동의서를 써서 제출할 것을 요구하게 됩니다. 자, 요거 중요합니다. 피해 구제 취소 신청서, 요거는 그 잘못 송금한 그 분한테 받는 거고, 또 자금 반환 동의서는 통역 피해자, 내 계좌로 송금을 15만 원 받은 사람이 쓰는 거죠. 요거를 은행에 이제 써주면 은행 측 중재에 따라서 지급정지가 해제가 되는 거죠. 지금 현재 카카오뱅크 같은 인터넷 전문 은행은 전화상으로도 모든 절차를 진행할 수 있고 필요한 경우 대면센터로 가서 처리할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AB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은행은 송금자와 수령자의 평소 입출금 패턴 등을 분석해서 의심스러운 거래를 탐지하고 당사자 확인을 통해 범죄 연루 여부를 판단합니다. 그래서 송금자가 피해구제 취소 신청을 할 때 반드시 경찰서에 발급하는 사건 사고 사실 확인원을 함께 제출해야 하는데, 그 과정에서 범죄 피해 여부를 재차 확인하게 됩니다. 사건 사고 사실 확인원은 범죄 피해자가 구체적으로 어떤 범죄 피해를 입었고 경찰서에서 관련해서 어떤 조사를 받았는지 등을 확인해주는 공문서인데요. 자, B. 은행은 수사기관과 금융감독원으로부터 사기 이용 계좌로 의심된다는 정보를 받기도 하는데, 이렇게 계좌 정지가 풀려도 보이스피싱 범죄에 대한 수사기관의 수사는 계속되는 겁니다. 그래서 은행이 해당 민원을 자의적으로 계속 무시할 경우에는 민사소송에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은행 입장에서는 적극적으로 민원을 해결하려고 한다는 게 금융감독원과 은행 측 설명인데요. 다시 정리하면 은행의 중재를 이용하되 이렇게 그 통장에 잘못 입금이 되었을 때는 즉시 은행에도 신고를 하고 경찰서에도 신고를 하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은행에다가 적극 요청하셔서 은행 중재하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서류를 써주고 그 지급정지를 해제하는 방법이 현재로서는 가장 합리적이고 빠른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하루에 10건 이상 이런 민원이 발생하기 때문에 시중은행들은 전문 그 담당자를 두고 있다. 그래서 가급적 빠르게 해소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하루면 풀리는 경우도 있다. 이게 1번이고요.
자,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금융기관이 중개해서 해결하는 게 가장 긍정적이고 빠른 방법이다. 자, 적극적으로 구제 신청을 해라. 이제 이게 카카오뱅크 인터넷 뱅킹 입장이고요. 자, 세 번째는 금융감독원 금융사기 대응팀장 말인데, 보이스피싱 피해자 은행에 피해구제 신청서를 내면 바로 계좌정지는 해제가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통장에 잘못 입금된 피해자가 은행에 피해구제 신청 취소를 내면 바로 계좌정지는 해제가 가능하다. 요거를 잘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용어가 많이 어렵습니다. 자, 송금자와 그럼 합의가 안 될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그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대부분 송금자와 수령자 간 합의를 통해 정지된 계좌를 풀 수가 있는데, 일부 피해구제 신청 취소가 안 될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이게 문제죠. 보이스피싱으로 인해 극도의 불안감을 느끼는 송금자가 범죄 연루 정황이 없다는 은행 측 설명에도 끝까지 수령자와 합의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매우 드물긴 하지만 송금자를 특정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해결 방법은 그 이의 신청이 받아들여지면 지급정지를 풀 수가 있는데요. 자, 엉뚱한 돈이 들어와 계좌가 지급정지된 통역 피해자가 은행에 이의 신청을 하는데요. 이런 경우에 금융기관이 은행이 이의 신청을 받아들여 지급정지를 풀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신청 절차는 해당 은행 측에 문의하면 알려주니까 그 방법을 따르고요. 자, 근데 어쨌든 이런 모든 방법들이 참 번거로운 거죠. 그래서 현재로서는 가장 신속하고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은행의 중재에 의지하는 방법밖에 없는데, 조만간 금융감독원이나 관련 정부에서 여기에 대한 그 신속한 구제책을 지금 마련하고 있다고 하니까 조금 더 기다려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게 보면은 텔레그램으로 보이스피싱범이 150만 원을 협박한 그런 문자인데요. 이거 보면 참 황당합니다. 150만 원을 주면 풀어주겠다. 참 나날이 악랄해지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피해자가 직접 나서서 개선할 수는 없나? 이 방법을 좀 살펴보면은요. 현재는 피해자가 문제 해결에 능동적으로 나서야 한다는 점. 그러니까 은행에도 구제 신청을 하고 여러모로 번거롭죠. 그렇게 돼서 불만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당국이 지금 움직이고 있는 상황인데, 피해자가 직접 은행에 연락해 범죄에 연루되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려야 하고 관련 서류를 준비해서 제출해야 하는 점, 번거로운 일이 한두 번이 아니죠. 왜냐하면 지금 바빠 죽겠는데 이런 일을 당하면 정말 환장할 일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내 계좌번호가 노출되지 않도록 조심하는 방법이 제일 좋긴 합니다. 자, 이렇게 그 신속하게 내 계좌 지급정지를 풀 수 없는 거에는 2011년 제정된 전기통신금융사기 피해 방지 그 피해금 환급에 관한 특별법이 피해자 중심, 그러니까 이 보이스피싱을 당한 사람들 위주로 돼 있다 보니까 이 보이스피싱 피해를 당한 계좌에서 이렇게 보이스피싱범이 그 계좌를 조종해서 또 제3의 B라는 사람한테 이렇게 통역 피해자한테 그 잘못 송금을 할 경우에 더 구제가 어려운 이제 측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2011년 제정된 전기통신금융사기 피해방지법, 이 피해금 환급에 관한 특별법도 좀 더 보완이 필요한 사항이죠. 그래서 이 점은 이제 지금 당국에서 살펴보고 있는 상황이니까 기다려보고요. 그 해제 요건이 관련 법으로 더 상세히 규제가 된다면 좀 더 신속한 구제가 가능한데, 이런 점은 이제 금융기관의 재량이 좀 더 발휘될 수 있게 해야 되고, 또 처리 절차를 간소화할 필요가 있다. 현재로서는 고객이 요청했을 때 신속하게 지급정지를 해지할 수 있는 방안이 많이 부족한 게 사실인데요. 이런 방법은 추후 업데이트가 된다고 하니까 제가 나오는 대로 신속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효과적인 예방책이 과연 무엇일까? 현재로서는 본인의 계좌번호와 연락처가 공개된 인터넷 공간에 함부로 공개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당연하겠죠. 보이스피싱범들이 이런 계좌번호를 따서 바로 15만원, 20만원을 송금해서 통협 그 피해자가 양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 내 계좌번호와 연락처, 뭐 핸드폰 번호 이런 거 절대 공개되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고요. 자, 전문가들의 얘기에 따르면 그 은행의 입출금 내역 알림 서비스를 신청하는 방법도 좋은 방법인데, 그러니까 은행에 입출금 안내 서비스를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은행에 거래를 오래 하셨다면 무료로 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으니까 신청을 해 놓으시면 입금 출금 됐을 때 바로 내 스마트폰으로 입금 얼마 됐고 언제 누구한테 됐고 이런 게 나오니까 바로 이렇게 내가 모르는 엉뚱한 송금이 될 경우에 바로 은행에 이 신청을 해서 구제를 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입출금 내역 알림 서비스는 저렴한 비용으로 이용할 수가 있으니까요. 혹시 은행에 뭐 VIP나 핵심 고객이 아니더라도 수수료가 그렇게 비싸진 않으니까 이걸 적극 이용하시는 게 하나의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리해보면 은행의 계좌와 핸드폰 번호 등 연락처가 절대 공개되지 않도록 조심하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는 은행의 입출금 알림 서비스, 스마트폰으로도 간단하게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반드시 활용하셔라. 요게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그 통장 협박범은 누구나 한순간에 금융 사기범으로 오해가 돼서 얽힐 수가 있죠. 그래서 내 계좌가 지급정지가 되고 텔레그램으로 협박을 당하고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또 돈을 송금하고 그 지급정지를 해제하는 그런 피해자도 나오고 있는 게 현실인데요. 금융인의 한 사람으로서 좀 안타까운 면도 있긴 하지만 또 피해자를 보호하는 차원에서 양측의 어떤 그런 필요성은 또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구제 방법이 아직 정교화되지 못했기 때문에 금융 당국이 업데이트를 신속하게 해야 되는 필요성이 지금 대두돼서 결과가 이제 조만간 나올 예정이라고 하니까 기다려 보고요. 어쨌든 만약에 여러분 계좌에 돈이 잘못 송금이 되어서 계좌 풀어줄 테니 돈 달라는 협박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는 당황하지 마시고 바로 은행에 잘못 송금된 계좌 절대 인출하지 마시고 돈이 잘못 송금되었다 은행에 신고부터 하시고 구제 절차를 문의하시고 그 다음에 경찰서에도 신고를 하십시오. 그렇게 해서 2중 3중 안전장치를 해놓은 상황에서 여러분이 피해자다는 것을 입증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돼서 은행에 적극적인 중재를 요청하시면 은행에서 착오 송금한 사람한테 먼저 연락을 합니다. 그래서 합의를 통해서 구제하는 방법이 현재로서는 가장 빠른 방법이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1, 2, 3, 4 제가 번호를 매겨놨는데 이렇게 내 계좌로 잘못 송금돼서 통장 협박을 당하게 된 경우에는 이의 제기를 먼저 하셔라. 그리고 수사기관이 해당 계좌에 사기용 계좌 아니라고 인정하는 경우, 그러니까 경찰서에 신고부터 또 빨리 하시고요. 세 번째, 피해자와 명의인 간 합의. 요거는 내가 합의를 하는 게 아니고 내가 거래하는 은행에 중재를 요청하셔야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런저런 방법이 다 안 됐을 경우에는 네 번째 방법인데 유선지급 정지 후 3영업일 플러스 14일 이내에 피해구제 신청서가 접수되지 않을 경우, 그러니까 보이스피싱범이 이제 송금을 했겠죠. 그런데 보이스피싱범이다 보니까 피해구제 신청서를 할 수가 없겠죠. 이럴 경우에는 14일이 지나면 그쪽에서 보이스피싱범이 이제 그 피해구제 신청서를 제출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물리적으로 시간이 지나면 해제될 수 있다. 이제 이 방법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네 가지 방법인데 제일 좋은 방법은 다시 한번 정리하지만 내 계좌번호 절대 노출되지 않게 조심하시고, 특히 핸드폰 번호 노출되지 않게 조심하시고, 혹시 억울하게 이런 일을 당하면 은행에 적극적으로 피해 사실을 알리고 지급정지를 해제해달라고 하는 방법이 현재로서는 가장 빠른 방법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2023년 1월부터 은행에 통장 한 개라도 있다면 이렇게 갈수록 정교해주는 보이스피싱 통장 협박범으로부터 엉뚱하게 고의로 15만원, 20만원이 송금되었을 때 대처하는 방법을 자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은행 직원도 잘 모르고 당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늘 방송 내용을 잘 숙지하셔서 여러분이 선의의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조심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